안녕하세요. 새로운 신대륙을 찾아서 코리아 아메리카 코아카입니다. 오늘도 아침 일찍 제가 일이 있어서 좀 가보는 바람에 간단하게 동영상 편집 없이 풀 동영상으로 해서 영상을 좀 촬영해 볼까 합니다. 오늘도 약간의 그런 뭐랄까요, 비트코인 라디오 비슷한 그런 말들을 제가 하면서 물론 구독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게 간만에 제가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다 보니까 많이들 떠나가시긴 하셨는데 꿋꿋이 다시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비트코인 그리고 지벡스, 갈라 여러가지 코인들 제가 갖고 있는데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상화폐의 미래 정말 밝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아직도 그래요. 단톡방 여기저기 투자 단톡방 이런 것도 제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사람들이 보면 대부분 그래요. 코인은 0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근데 이런 말 나오면 너무 좋아요. 저는 솔직히. 혹시 동의하시는 분 있나요? 전 너무 좋던데 이런 말이 나오면. 왜냐? 아직까지도 사람들에게 코인이라는 존재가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고, 그리고 기회의 땅이구나. 왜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투자를 하면 먹을 파이가 없잖아요. 이 유명한 논리 아시죠? 시장에서 왜 주변에 동네 카페 미용실 아주머니들이 코인 얘기를 하면 그때가 끝물이다, 주식 얘기를 하면 그때가 끝물이다라는 게 시장에 더 이상 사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샀기 때문이죠. 다 매수를 해서 그들은 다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끝물이다, 그때 팔고 나와야 된다. 이 말에 저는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혀를 내두를 때가 반대죠. 반대. 한마디로 혀를 내두를 때가 아직 시장에 아무런 참여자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들어갈 만하다. 물론 지금은 한 5년 전, 한 7년 전 이때에 비하면 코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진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그렇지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국한된 일일 수 있고, 그리고 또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아직까지도 그 가상화폐에 대해서 조금은 많이들 보수적인 그런 입장들을 많이 내놓고 있고, 전 세계 슈퍼리치들이 지금 가상화폐를 투자를 한다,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을 많이 표명을 하고 있죠.
그런 것만 봐서도 아직까지도 만약에 슈퍼 리치들이 가상화폐가 돈이 되고 안전자산이 되면 그들이 투자를 분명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들은 우리보다 더욱더 안전적이게 운용을 합니다. 돈을. 왜냐? 그들은 돈을 진짜 너무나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리스크를 지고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냥 시장의 성장률로만 자기 돈으로 그냥 새로운 돈을 벌어도 뭐 한 1조가 있으면은 10%만 벌어도 몇 천억인데 그들이 굳이 리스크를 지고 엄청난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지 않겠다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그들은 훨씬 더 보수적입니다. 저도 주변에 돈 많은 사람들 몇몇 보면은 정말 돈을 보수적으로 운영을 해요. <laughs> 그러는 거 보면 한편으로는 또 이해도 되는데 나도 나중에 저럴까 싶기도 하고 좀 궁금합니다. 근데 항상 생각을 하는 거는 어떤 새로운 시장 그리고 새로운 뭔가 투자거리가 나왔었을 때 그거를 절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새로운 투자거리가 나오게 되면 언제든지 열린 마음으로 그거에 대해서 연구 또는 탐구를 해보고 이게 도대체 어떤 미래 가치가 있고 현재는 어떤 기술과 뭐 어떤 도대체 뭘까 이런 연구하는 자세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참 겸손해집니다. 하루하루. 일단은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한 것은 뭐 사실 오늘 뭐 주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일찍 나가는 날에는 그냥 가상화폐에 대한 어떤 제 생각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방향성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뿐입니다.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저는 이제는 그런 시대는 분명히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빅테크 기업에서 저 뭐 정치적인 성향 이런 거 없습니다. 근데 빅테크 기업들에서 뭐 이런 말씀, 이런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지금 배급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고 해요. 이제는 그 어떤 돈을 사람이 과거에 우리가 당연하죠, 사실. 나이가 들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고 돈을 벌고 그거는 당연한 루트입니다. 루트. 인생의 어떤 당연한 그냥 정해진 길이죠. 어떻게 보면 돈을 번다는 건. 그리고 뭐 가정을 꾸리기도 하고 자녀를 낳고 뭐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당연한 루트인데 시대가 너무 급변하다 보니까 이제는 돈이란 게 어떤 일을 해서 번다 뭐 이런 개념 자체가 이제는 모호해지는 그런 세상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반 정도 동의를 하는데, 근데 이게 자본주의 논리상 자본주의라는 게 태동을 하고 나서 결코 이게 무너진 적은 없거든요. 자본주의가 항상 승리를 했었죠. 돈으로 안 되는 세상은 없고 돈이 많은 자가 항상 모든 패권을 쥐고 좌우하고 뭐 그런 세상이었는데, 이제는 솔직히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 세상이라는 게 지금 봐봐요. 이게 신기술이 나오면 이게 처음에는 항상 저항에 부딪힙니다. 항상 모두가 다 그래요. 새로운 게 들어오면 아, 저거 안 될 거, 인간 본성인 것 같아요. 항상. 저도 뭐 여러 가지 그냥 직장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주변에서도 보면 새로운 화두가 딱 던져지면 아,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요. 정말로. 봐봐요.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됐나요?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게 스페이스X에서 그 이제 우주로 쏘아 올릴 때 천문학적인 비용이 드는 거에 대해서 그걸 줄이기 위해서 로켓 그 추진체를 다시 지상으로 복귀시키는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리고 그걸 성공을 시켰잖아요. 스페이스X가 결국에. 그런 것만 봐도 결국에 이 불가능이라는 거는 사실 글라이더 형제가 하늘을 날 거라고 전부 다 미쳤다고 손가락질 하던 그 시기에 그들은 꿈을 향해서 자신들이 믿고 있는 방향을 향해서 나아갔죠. 그리고 어떻게 됐나요? 결국엔 성공했죠. 저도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이 새로운 기술, 이 분야가 반드시 성공을 하리라고 보고, 저는 오늘도 이 가상화폐 시장에 끝없는 관심을 가지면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뭐 다른 꿈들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상 이 꿈에 저는 많은 분들이 더더욱 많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상화폐를 투자를 하고 또 그거에 대한 관점을 설명을 해드리고, 왜 뭐 트레이딩 이런 건 아니지만 왜 이게 가치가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나중에 한 몇 년 뒤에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코아카의 영상을 보고 정말 부자가 됐습니다. 아, 그때 제가 코아카 영상을 보지 않았다면 가상화폐에 투자하지 않았을 텐데 가상화폐에 투자를 해서 코아카 영상을 보고 이렇게 부자가 됐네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제가 두 번 다시 이런 기회가 올지 안 올지도 인생이 모르는 것이지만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런 말을 언젠가는 제가 한번 들어보고 싶긴 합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제 영상 뭐 조심스럽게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 영상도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신대륙을 찾아서 코리아 아메리카 코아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